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팥꽃나무과의 서양 종류 중에서도 백서향하고 또 삼지닥나무 이렇게 두 종류의 팥꽃나무과 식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종류의 나무들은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다른 식물이나 다른 나무나 풀이 꽃이 피기도 전에 요 삼지닥나무가 가장 먼저 꽃을 핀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봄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주는데 요 두 나무는 향기가 아주 아주 진하죠. 진한 향기가 멀리까지 퍼져나가는 좋은 향기를 가지고 있어서 봄이 왔음을 가장 먼저 전해주는 봄의 전령사들이 바로 삼지닥나무와 백서향입니다. 그런데 요 삼지닥나무나 백서향은 꽃이 피었을 때 자세히 보면 뭔가 없습니다. 꽃이 피었는데 뭐가 없다는 거지? 꽃이 피었을 때 꽃잎이 없다고 하는 특이한 꽃들을 피는 것이 바로 삼지닥나무하고 백서향입니다. 꽃이 피었는데 꽃잎이 없어? <laughs> 정말 신기하죠. 한번 우리 사진 열어서 꽃잎이 어디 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하는 봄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삼지닥나무하고 백서향, 그리고 그거보다는 조금 개화 시기가 느린 팥꽃나무. 오늘은 이렇게 삼지닥나무, 백서향, 팥꽃나무 요 세 종류의 꽃을 보는데, 요 삼지닥나무의 꽃을 보면 꽃이 너무 예쁘죠. 정말 아름다운 꽃이 황금색에 노란색의 꽃이 피는데 요걸 보면 참 예쁘게 많이 핍니다. 요 보면은 꽃이 이렇게 가지가 있고 가지의 끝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꽃대에서 이런 많은 꽃들이 달리는데, 이렇게 많은 꽃들이 달리는데 요 꽃들의 숫자가 자그마치 30개에서 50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많게는 50개 정도의 꽃이 모여서 가지 끝에 이렇게 동그랗게 달려 있는데, 요 노란색 꽃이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보면은 이렇게 꽃의 변두리 쪽에, 가장자리 쪽에 노란 꽃들이 가장 먼저 피었죠. 가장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있는 꽃이 피고 점점 점점 들어가서 요 가운데 있는 꽃이 가장 늦게 핀다 하는 요런 꽃의 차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꽃이 피는 차례를 가지고 있는데, 요 꽃을 자세히 보면은 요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꽃대에서 자세히 보면 여기에 꽃자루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꽃이 달립니다. 보통 꽃들은 꽃대가 있고 꽃대에서 꽃이 하나 아래에는 꽃자루가 달려 있어야 되는데 꽃자루가 없는 상태죠. 꽃자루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꽃이 핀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여기 보면은 꽃대가 있고 꽃대에서 이렇게 꽃자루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꽃이 피는데 요 모양을 자세히 보니까 사람들은 요거를 꽃잎이 4개라고 하는데 요거 꽃잎이 아닙니다. 꽃잎이라고 한 사람들은 다 틀렸습니다. <laughs> 꽃잎이 아니고 요것은 꽃받침 갈래 조각이 4개다. 그렇게 말해야 정확한 표현인데, 여기 잘 보면은 꽃잎이 아니라 꽃받침이 이렇게 꽃받침이 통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꽃받침이 통 모양으로 쭉 올라와서 꽃받침에서 꽃받침이 네 갈래로 갈라져서 꽃받침 갈래 조각이 넷으로 갈라지는 이러한 꽃을 피기 때문에 이거 꽃잎이라고 하면 틀립니다. 그러면은 여기 요거 뭡니까? 요거 꽃받침 아닙니까? 요거 꽃받침처럼 생겼죠. 꽃받침 생겼는데 그거를 요렇게 보면은 금방 이해가 됩니다. 여기에 꽃대가 있고 제가 꽃자루라고 하지 않고 꽃대라고 했습니다. 꽃대에서 아까 꽃자루가 없는 꽃들이 여기 30개에서 50개가 달린다고 했는데 꽃이 피기 전에 요 꽃받침처럼 보이는 요것을 우리들은 꽃받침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요걸 꽃받침이 아니라 꽃을 싸고 있는, 꽃을 보호하고 있는 포대기다. 그래서 요것을 한자로 총포라고 하고, 요것을 요 초록색 부분을 총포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꽃차례를 받치고 있는 포다. 그래서 꽃차례 받침이라고 합니다. 요것을 꽃차례 받침이 이렇게 초록색의 꽃차례 받침이 있고, 꽃차례 받침이 30개에서 50개나 되는 꽃을 피기 전에 꽃봉오리를 보호하고 있다가 꽃이 핌과 동시에 벌써 요 꽃차례 받침, 요 꽃차례 받침은 꽃이 핌과 동시에 벌써 말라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면 요 꽃이 피기 시작을 했는데 벌써 말라서 떨어지기 시작해서 꽃이 조금만 더 피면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서 다 떨어져 버린다. 그래서 꽃차례 받침은 금방 말라서 떨어진다. 이렇게 꽃이 핌과 동시에 말라서 떨어지는 이러한 꽃차례 받침을 우리들은 한자로 조락성이라고 하죠. 조락, 일찍 떨어진다. 그래서 조락성의 꽃차례 받침, 조락성의 요 꽃차례 받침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진 것이 바로 삼지닥나무입니다. 삼지닥나무인데 요 꽃도 자세히 보면은 요 꽃 하나에는 수술과 암술이 다 들어 있습니다. 수술과 암술이 들어 있는데 요게 보이는 거 지금 거의 꽃밥만 보이고 있는데, 요 꽃밥 속에 자세히 보면 요게 하나, 둘, 셋, 넷, 꽃받침 조각이 4개였듯이, 꽃받침 갈래 조각이 4개였듯이 요게 수술대와 꽃밥도 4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4개의 꽃밥과 수술대가 있고, 요 가운데에 조금 보이는 요것이 바로 암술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술대와 꽃밥을 모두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러한 꽃을 우리들은 쌍성꽃, 양성화라고 합니다. 양성화라고 하는데, 요것을 제가 좀 더 속까지 들여다보고 싶어서 요것을 이렇게 꽃받침 통, 여기가 꽃받침 통 부분, 여기 요 부분이죠. 요 꽃받침 통 요 부분을 뜯어서 속을 한번 들여다보았더니 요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요런 모습이 나왔는데 요게 보면은 꽃밥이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짧은 수술대가 이렇게 있고, 수술대는 꽃받침 통부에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 상태에서 위쪽에 한 줄이 네 개의 꽃받침, 네 개의 수술대가 있고 꽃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또 네 개의 수술대와 네 개의 꽃밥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대는 전체가 8개이고 꽃밥도 전체가 8개인데 4개는 아래쪽에 한 줄로 배열이 되고 또 4개는 위쪽에 4개가 배열이 된다. 이러한 8개가 4개, 4개 위아래로 배열되어 있다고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암술도 아주 재밌죠. 암술도 보면은 여기 암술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에서 요거 다 떼어버리고 또 보면은 요게 요렇게 됐는데, 암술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암술대, 아주 암술대가 짧습니다. 암술대가 짧고 요 아래쪽에가 지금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는데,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은 하얀 털로 쌓여있죠. 하얀 털로 쌓여있고, 암술대가 요렇게 짧은데 그 위에 이렇게 길게 있는 게 있습니다. 하하, 요게 뭐냐? 요게 바로 암술의 머리입니다. <laughs> 암술의 머리는 털이 많죠. 털이 많아야지 꽃가루에서 날아오는 꽃밥이 터지면서 날아오는 꽃가루를 받아서 수분을 할 수 있게, 수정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여기 털이 많죠. 그래서 암술 머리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암술머리고, 정작 암술대는 이렇게 짧은 암술대가 있다.
이런 짧은 암술대가 있어서 요거를 요쪽에서 보면 요렇게 여기 암술대는 여기서 요만큼이죠. <laughs> 요만큼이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끝까지 보이는 요것이 암술 머리가 보이고 꽃밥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아주 특이한 형태의 꽃을 핀다. 특이한 형태의 꽃을 피는 것이 바로 이 삼지닥나무이죠. 삼지닥나무는 황금색의 꽃이 3월 달에 다른 어떤 나무나 다른 어떤 풀의 꽃보다가도 가장 먼저 핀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른 봄에 추위에 달달 떨고 있는 계절에 꽃이 피면서 그 향기가 아주 강하죠. 강하고 진하면서 은은한 치자꽃 향기하고 아주 비슷한 향기가 나는데 그 향기가 아주 멀리까지 번져가서 우리 사람들에게 지금 봄이 왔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나무가 바로 이 삼지닥나무입니다. 그래서 삼지닥나무는 여기에 보면 지금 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요거는 요거 온실에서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그렇고 야외에서 노지에서 찍으면 요런 사진이 되죠. 요런 사진이 돼서 잎이 돋기도 전에 꽃이 먼저 핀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삼지닥나무입니다. 마찬가지로 백서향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서향도 보면은 백서향은 3월 달에 꽃이 피는데 요거는 백서향은 늘 푸른 나무죠. 우리 보통 상록수라고 하는데 상록수, 늘 푸른 나무이기 때문에 요 상록수이기 때문에 요것은 잎과 꽃을 동시에 볼 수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3월 달에 10개에서 20개, 조금 아까 이 삼지닥나무는 30개에서 50개의 꽃이 핀다고 했는데 백서향은 10개에서 20개 정도로 꽃의 숫자가 좀 작습니다. 꽃의 숫자가 작아서 이렇게 꽃자루가 없는 상태에서 아까 꽃대에서 꽃자루가 없이 이렇게 꽃이 달린다고 했는데 꽃대에서 꽃자루가 없는 상태의 이러한 꽃차례를 우리들은 머리 꽃차례라고 하죠. 한자로 두상화서라고 하는데 이러한 두상화서에 달리는데 백서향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두상화서에 머리 꽃차례에 꽃이 피는데 흰색 꽃이 핍니다. 흰색 꽃이 피는데 백서향은 향기가 엄청 강하게 나죠. 그래서 요 서자는 상서로울 서자다. 상서로운 향기가 나는 나무가 바로 서향인데 흰 꽃이 피기 때문에 백서향이라고 하는데 상서로운 향기다. 복을 주고 행복을 가져다 주고 행운을 가져다 주는 향기를 뿜어내는 나무가 백서향이죠. <laughs> 그래서 하얀 흰색의 꽃이 정말 예쁘게 꽃이 피는데 여기에 비해서 요 향기와 거의 비슷하게 강한 향기를 품으면서 노란색 꽃이 피는, 황금빛의 꽃이 피는 것이 삼지닥나무라고 해서, 그래서 삼지닥나무는 조금 전에 백서향에 대비해서 황서향이라고 합니다. 황색 꽃이 핀다. 노란색, 황금색의 꽃이 핀다 해서 황서향나무라고 하는 별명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삼지닥나무죠. <laughs> 이렇게 삼지닥나무나 백서향은 꽃의 향기가 거의 비슷하게 강하고 또 꽃도 예쁜 것은 마찬가지인데, 이 두 나무는 차이점이 바로 암술을 보면은 차이점을 뚜렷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백서향에서 요거 지금 백서향, 흰 꽃이 피는 백서향의 암술을 보면 이렇게 꽃자루가 있고 여기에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이렇게 초록색의 이렇게 타원형 형태의 요러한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을 가지고 있는데, 암술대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하얀색의 암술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어서 요게 씨방이 있고 씨방에서 암술대가 없는 상태에서 암술머리가 있고 그 위에 수술대가, 짧은 수술대가 요 꽃받침통에 붙어 있고, 꽃받침통에 붙어 있는 수술대가 아래쪽에 4개, 또 위쪽에 4개에서 8개의 수술대를 가지고 있는 것은 조금 전에 보았던 삼지닥나무나 백서향이나 그 형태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다만 달라진 것은 암술머리가, 백서향의 암술머리는 이렇게 납작한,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납작한 공 모양이죠. 공 모양의 납작한 공 모양의 이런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백서향의 암술머리인데 반해서 삼지닥나무의 암술머리는 아까 설명을 했듯이 암술대의 길이보다가도 훨씬 더 긴 암술머리가 길게 올라와서 여기 꽃의 꽃받침통 위쪽에까지 거의 살짝 보일 만큼 이렇게 암술머리가 길다고 하는 것이 바로 삼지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백서향은 그 속에 암술머리가 아주 짧고 암술대도 짧기 때문에 요게 보이는 꽃밥만 보이고 암술머리는 요 위에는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전체 꽃의 크기가, 꽃의 길이가, 꽃이라고 하니까 또 이상해졌는데 꽃이 아니라 꽃받침통의 길이가 이만큼이나 되는데 암술은 여기까지 되니까 반도 안 되는 짧은 암술, 씨방과 암술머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요 위쪽에서 보면은 암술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백서향이죠. 백서향인데 아까 설명하다가 말았는데 백서향은 사철 늘 푸른 상록수죠. 늘 푸른 상록수인데 비해서 삼지닥나무는 가을이 되면 잎이 떨어져 버리는, 가을에 잎이 떨어지는 낙엽성입니다. 그래서 낙엽성의 잎을 우리말로는 갈잎이라고 하죠. 갈잎 떨기나무인 것이 이 삼지닥나무인데 백서향은 늘 푸른 상록수라고 하는, 늘 푸른 상록성의 떨기나무라고 하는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어서 백서향과 삼지닥나무는 쉽게 구별이 되는데, 요 백서향이나 삼지닥나무에 비해서 꽃이 피는 시기가 약간 느린 나무가 바로 팥꽃나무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팥꽃나무과의 식물입니다. 그래서 삼지닥나무도 팥꽃나무과, 백서향도 팥꽃나무과이고, 팥꽃나무는 당연히 팥꽃나무과죠. <laughs> 팥꽃나무과인데 요것은 보면은 4월달에 꽃이 핍니다. 한 한 달 정도 늦게 피겠죠. 한 달 정도 늦게 피는 팥꽃나무인데 요 꽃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꽃잎이 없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꽃잎이 없이 이렇게 가지에서 꽃자루가 없는 상태에서 꽃이 피는데 요 꽃이 꽃잎이 없고 꽃받침 통만 있습니다. 꽃받침 통만 있고 꽃받침 통이 네 갈래로 갈라진다. 그래서 꽃받침 갈래 조각이 네 갈래로 갈라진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팥꽃나무죠. 요 팥꽃나무도 조금 전에 보았던 백서향하고 모양이 비슷한 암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서향하고 거의 같아서 여기에 보면은 백서향처럼 이렇게 여기 꽃, 암술이 여기 미씨가 들어있는 씨방, 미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이렇게 있고, 초록색의 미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고, 씨방에서 암술대가 이렇게 짧은 암술대가 있고, 암술머리는 이렇게 자주빛을 띤 분홍색의 이러한 암술머리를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 바로 팥꽃나무과입니다. 팥꽃나무입니다. 이러한 팥꽃나무는 열매가 익었을 때 보면은 여기 밑씨가 자라서 열매가 되었을 때 보면 열매가 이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서 열매 속에는 이런 까만 씨앗이 들어있는데, 요 까만 씨앗이 들어있는 요 열매를 우리들은 한자로 수과라고 합니다. 이렇게 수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얇은 열매다. 우리 얇은 열매, 수과의 대표적인 열매가 바로 우리 벼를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날마다 먹는 밥, 밥의 벼, 그 벼의 껍질, 벼의 껍질은 아주 얇죠. 껍질이 얇다. 그래서 얇은 열매이고 벼의 껍질이 얇듯이 요거 팥꽃나무의 껍질도 얇은 껍질이 있고, 얇은 껍질은 요 속에 우리가 쌀이 들어있는 것처럼 쌀과 껍질은 쉽게 분리가 잘 된다. 분리가 잘 된다 해서 이렇게 씨앗과 열매 껍질이 쉽게 분리되는 것을 우리들은 얇은 열매라고 하고, 요 씨앗은 이렇게 까망색의 끝이 뾰족한 이러한 검은색의 달걀 꼴 모양의 이러한 씨앗을 맺게 되는 것이 바로 팥꽃나무과 종류들의 공통적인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지닥나무도 보면 열매가 맺었을 때 보면은 요 꽃이 피었을 때 있던 요것이 열매가 되면 요런 모습으로 열매가 맺게 되는데, 요 열매도 보면은 참 특이합니다. 요게 열매가 있는데 열매 끝에 뭔가 이렇게 뭐가 말라붙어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뭐가 말라붙어 있는데 요거 뭔지 아시는 분이 있습니까? 이렇게 말라붙어 있는 것은 바로 꽃이 피어 있을 때 요 꽃받침 조각이죠. 요 꽃받침 조각들이 꽃받침 통이죠. 이렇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요 부분이 그대로 떨어지지 않고 말라붙어서 열매가 되었을 때 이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끝까지 남아있게 됩니다. 이러한 꽃받침 통이 끝까지 남아있다고 하는 이러한 열매를 맺는데, 이 열매도 마찬가지로 수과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 나무 도감이나 외국 자료를 보면 이것을 장과라고 물열매라고 표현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고, 요 열매는 수과, 얇은 열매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얇은 열매 속에 까만 씨앗이 조금 전에 보았던 팥꽃나무의 씨앗 같은 이런 까만색의 열매가 씨앗이 요 속에 들어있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삼지닥나무의 삼지라고 하는 말, 요 삼지라고 하는 것은 가지라는 뜻이고, 요 지자는 가지라는 뜻이고 삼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개라는 뜻이죠. 가지가 세 개다, 그런 뜻으로 삼지닥나무라고 하는데, 요 삼지닥나무의 이 삼지의 뜻은 바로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지가 올라오다가 가지가 세 갈래로 갈라진다. 세 갈래로 갈라진다고 하는 이러한 특징 때문에 요것을 삼지닥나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삼지닥나무의 나무 껍질 속에 들어있는 인피섬유는 아주 질기죠. 아주 질기고 강하고 또 내구성이 뛰어나고 아주 질이 좋은 종이를 만드는 재료가 됩니다. 이러한 질이 좋은 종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나무로 삼지닥나무의 껍질에서, 나무 껍질에서 뽑아내는 인피섬유로 우리들은 가장 고급 종이인 지폐, 종이돈인 지폐를 만드는 종이는 바로 요 삼지닥나무를 쓰게 됩니다. 삼지닥나무를 쓰게 되고, 또 증권의 용지나 증권용지나 지로용지, 그리고 지도를 만들 때나 사전을 만들 때 같이 고급 종이가 필요할 때는 바로 요 삼지닥나무의 나무 껍질을 이용을 하게 되죠. 그리고 삼지닥나무의 나무 껍질로 만든 펄프는 일본에서 지폐, 종이돈의 기본 원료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1970년대에는 우리나라의 하동이나 진도나 제주도 같은 남부지방의 농가에서 이 삼지닥나무를 재배를 해서 일본으로 전량 수출을 하였는데, 그때 이 삼지닥나무가 돈을 엄청 많이 벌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때는 이 나무를, 삼지닥나무를 돈을 벌어주는 나무라고 해서 돈나무라고 불리기도 했다고 하는 나무가 바로 이 삼지닥나무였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